자, 역시 그림 그리고 시작을 해보자. y는 x분의 일. 자, 요 함수 일사분면에 있는 요 분수함수에 대해서 일사분면 위에 점 하나가 있대요. 우리 그 점 얼마인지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점 뭔지 모르니까 그냥 a, a분의 일 이렇게 써야 돼. 모르니까. 그 다음에 y는 x분의 k가 있대. 뭐 그림을 봤더니 x분의 k가 요 위쪽에 있네요. 그러니까 뭐 분자가 일보다 더 큰 거지. 이렇게 있어서 그러면 얘를 x축에 대해서 어, 함수 조금 더. 자, 이런 함수가 있어서 자, 이거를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었다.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어서 만나는 이 점을 B라고 하고 y축에 평행한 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C라고 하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오십이래요. 자, 좌표를 구합시다. 이게 a, a분의 일이면 우린 요 C의 좌표는 똑같이 x랑 똑같으니까 x가 a고요. x가 a면 y는 a분의 k입니다. 됐지? 자, 점 B의 좌표를 구하면 a랑 b는 y값이 똑같아. 그 y가 a분의 일이야. 그 y가 a분의 일인데 그 y가 a분의 일 되려면은 x는 a 곱하기 k가 돼야 되네요. 이렇게 됐니? 자, 넓이가 오십이래요. 자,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요? 라고 했더니 신발끈이라고 머릿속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자기 머리를 한 대 때려주셔야 됩니다. 머리 어떻게 구한다고? 아니, 머리를 어떻게 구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요? 직각삼각형이잖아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야죠. 여기서 넓이를 신발끈을 정신 나간 생각을 해버리면 돌아버립니다. 그때부터. 어? 또 미지수가 많아가지고 막 이상하게 식이 꼬인다고요. 당연히 직각삼각형이야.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야. 자, 넓이 구하자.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길이는 y값 똑같으면 그 길이는 x들의 차이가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길이는 에이케이에서 a를 뺀 거야. a로 묶어버리면 a 곱하기 k 마이너스 일이에요. 높이 x값이 똑같으니까 y값만 빼면 돼. a분의 k에서 a분의 일을 빼면 돼요. 그럼 a분의 일로 묶어주면은 k 빼기 일이에요. 가 오십이래요. 끝났지? a랑 a분의 일 약분되고 이 곱해주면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백인 거야. 물론 k는 일보다 크니까 k는 십입니다.
함부로 신발끈 쓰지 맙시다. 설마 신발끈? 아니, 그런 생각을 하진 않았을 거야. 그치? 어, 그런 생각 하진 않았을 거야. 어, 예, 그런 생각을 한 친구를 봤어. 어. 그래서 못 풀었대. 풀다가 짜증나서.